자, 지금부터 자세한 프로필 소개하도록 할게요. 먼저 장래희망 살펴보죠. 자, 우리 친구는요, 교육 또는 유아교육 관련 일을 희망하는 인문계 고3 학생이고요. 내신 살펴보겠습니다. 내신 주요교과 평균은 2.06 등급입니다. 자, 모의고사 점수 살펴보죠. 2018년 3월 모의고사 점수 국수탄 평균 3.17 등급이고요. 비교활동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교과 활동 중 자율활동은 연합독서 토론 프로그램에 참여했고요. 봉사활동과 독서 시간 살펴보겠습니다. 봉사활동은 총 85시간, 독서는 총 24권 읽었습니다. 동아리 활동 살펴보죠. 교육 자율동아리, 또래 상담 등에서 활동했고요. 자, 수상 경력 살펴보겠습니다. 봉사활동 수기 금상 등 총 19건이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가 가장 가고 싶어하는 대학은 어디일까요? 성신여대 유아교육과입니다. 전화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는 유아교육과를 희망하는 고3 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 성신여대 유아교육과 진학 희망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과를 희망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었을까요?
제가 진로 상담을 학교에서 받으면서 어떤 학교가 서울에 유아교육과가 있는지 살펴봤는데 성신여대가 4년제인데다가 사범대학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성신여대를 희망하게 됐어요.
그렇군요. 우리 친구 오늘 상담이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자, 본격적으로 상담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학생 교과 성적 살펴볼 텐데 내신 평균이 2등급 초반이에요. 과연 희망대학 성신여대 유아교육과 진학이 가능할지. 자, 최진규 선생님 내신과 모의고사 성적 자세하게 살펴주시죠.
네, 자세한 분석에 앞서서 우리 학생의 내신과 모의고사 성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내신 성적을 살펴보면요. 국어 1.25등급, 수학 2.5등급, 영어 2.5등급, 사회 2등급으로 주요 교과 평균 2.06등급을 받았습니다. 추이를 보면요. 국어는 1등급에서 2등급, 1등급, 1등급으로요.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상승한 모습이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3등급에서 시작해서 2등급으로 향상됐다가 다시 3등급으로 이게 등락이 좀 있는 편입니다. 영어는 2등급에서 시작해서 3등급을 거쳐서 2등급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 등락폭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2018학년도 3월달 치른 전국연합 모의고사 점수를 살펴보겠습니다. 국어 2등급, 수학 나형 4등급, 영어 4등급, 한국사 4등급, 생활과 윤리 4등급, 세계지리 3등급으로 국수탐 평균 3.17등급입니다. 지난해 11월 모의고사하고 비교해 봤을 때 국어는 1등급에서 2등급으로 한 등급 하락했고요. 수학이나 영어는 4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학생의 교과 성적이 모의고사 성적보다 우수한 것 같고요. 선생님, 먼저 우리 학생의 교과 성적으로 본 희망대학 진학 가능성부터 살펴주시죠.
네, 우리 학생은 성신여대 유아교육과 또 덕성여대 유아교육과 중앙대 유아교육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을 희망하고 있죠. 만약에 이들 대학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한다고 가정했을 경우 비교과를 제외하고 내신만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해보면요. 성신여대 유아교육과나 덕성여대 유아교육과는 현재의 내신으로 볼 때는 적정 수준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다만 중앙대 유아교육과 같은 경우는요, 내신으로 볼 때는 현재보다 0.3점 정도 이렇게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이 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들 대학에 지원한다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그렇죠. 성신여대나 덕성여대 같은 경우는 충분히 도전 가능하지만은 중앙대를 우리가 이제 최종 목표로 한다고 했을 경우는 조금 더 성적 향상이 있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학생은 수능 성적이 낮기 때문에 반드시 그 수시에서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해야 된다라는 그런 점에서 보면은 아마도 지금 현재 중간고사 치르고 있을 것 같은데 더더욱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신 관리 전략도 알려주세요, 선생님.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3학년 1학기까지 내신의 목표는 국수영사 1.9 정도를 맞췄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0.1 올리는 것도 학생들끼리 경쟁하는 사이에서는 그게 사실은 말이 그렇지 쉽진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는 뭐 1등급, 2등급, 1등급, 1등급이 상당히 이제 흐름이 좋으니까요. 뭐 이런 상태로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수학은 3등급에서 시작해서 뭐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욕심 부리지 말고 3학년 1학기에는 한 등급 정도 올려서 2등급 정도를 목표로 했으면 좋겠고요. 영어는 2등급에서 3등급, 2등급으로 이런 흐름을 갖고 있으니까 뭐 3학년 1학기에는 1등급을 한번 목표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국어 1등급, 수학 2등급, 영어 1등급, 사회는 2등급 정도를 목표로 하면은 아마도 우리 학생이 원하는 대학의 내신 성적만으로는 아마 가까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네, 혹시 선생님 학생에게 궁금한 점 있을까요?
네, 우리 학생한테 이제 질문이 있는데요. 중앙대 유아교육과를 이제 우리 학생이 하나의 목표로 설정해 놨는데 학생부 종합전형 말고 논술 전형도 한번 제가 고려를 해보고 싶은데 우리 학생도 그런 생각이 있는지요?
아, 네. 저도 논술을 쓸 생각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혹시 논술 준비는 지금 하고 있나요?
아, 제가 지금은 중간고사 기간이라 가지고 지금은 안 하고 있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이제 준비를 지금은 이제 어려울 거고요. 중간고사 보기 전에는 준비가 아직 안 됐었죠?
네.
예, 이제 중간고사 끝나고 아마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죠.
네.
예, 논술 능력은, 인문계 논술 능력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우선 이제 교과 성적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교과 내신은 이제 1등급이니까 상당히 그 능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국적인 어떤 그 기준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수능 성적인데, 국어 과목이 1등급, 2등급 여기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상당히 우수하다. 그래서 인문계 논술로 우리 학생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능력은 지금 갖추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중요한 부분은 수능 최저가 될 테지요. 그래서 이 학생은 이제 수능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는 수능 최저 전략을 중심으로 해서 논술 전형을 적극적으로 공략해도 학생이 원하는 것 이상의 결과도 아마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계속해서 우리 학생의 정시 진학 가능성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선생님, 모의고사 성적으로 본 정시 경쟁력은 어떨까요?
아까 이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수능 성적이 부족하기 때문에 수시에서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해야 된다고 했는데, 정시 같은 경우 현재의 성적으로 보면요, 우리 학생이 성신여대 유아교육과에 지원한다고 가정했을 경우 이 학과는 국수탐 백분위가 265점에 영어 2등급 정도로 이제 보는데, 학생 같은 경우는 국수탐이 백분위가 34점이 부족합니다. 영어는 등급 2등급 차이가 나고 있고요. 덕성여대 유아교육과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1점 정도 이제 낮은데 그렇다고 해도 국수탐 백분위는 33점이 부족하고요. 영어는 2등급 차이가 납니다. 중앙대 유아교육과는요, 국수탐 백분위가 282점에 영어 1등급인데 뭐 학생은 국수탐 51점이 부족하고요. 영어는 3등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상당한 지금 격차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정시의 포인트를 맞추는 것보다는 수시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선생님 모의고사 전략에 대해서도 조언해 주시죠.
네, 그래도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도 우리 학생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학생이 이제 경쟁력 있는 과목이 이제 국어 과목이니까 국어 과목은 기존처럼 1등급, 2등급 정도의 성적을 유지할 수 있는 걸로 목표를 좀 정해주고요. 수학하고 영어는 4등급인데요. 뭐 나중에 이제 재수생 유입을 감안한다라면은 사실은 이 등급대에서 한 등급 올리는 것도 정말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제 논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탐구 과목에서요, 세계지리가 3등급인데 요 과목은 2등급 정도를 목표로 해주고, 생활과 윤리가 11월 달에 3등급이었기 때문에 2등급 정도. 그렇게 해서 국어하고 탐구에서 2등급, 2등급 정도를 맞춘다면은 아마도 우리 학생이 이 논술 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맞추는 데는 아마 의미 있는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세하게 조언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의 궁금증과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기적의 솔루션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해결할 기적의 솔루션은요. 잘 들어보시죠. 교대에 가고 싶습니다. 2019학년도 수시정시 지원 전략을 알려주세요. 라는 여러분들의 고민과 궁금증이었습니다. 교사가 장래 희망인 학생들 굉장히 많죠. 저희 방송에서도 교사가 꿈이라는 친구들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자, 오늘의 기적의 솔루션은 그중 초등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지원하는 대학이죠. 교대 진학과 관련된 궁금증입니다. 자, 유석용 선생님, 교대 지원 전략은 어떤가요?
네. 초등학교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입학해야 되는 게 초등교육과인데요. 전국에는 10개의 교대와 이화여대 한국교원대, 제주대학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대부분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형태로 선발을 많이 하는데요. 초등교육과 입학을 위해서는 학생부에 꾸준히 초등학교 교사를 목표로 하는 활동들이 이제 모습을 좀 기록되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고, 또 정시도 이제 상당히 많이 선발하는데 정시에서는 이제 교대가 면접을 대부분 합니다. 따라서 뚜렷한 교육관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가장 많이 뽑고요. 정시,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그 다음 뽑습니다. 근데 올해 변경사항이 한 3개 대학교가 있는데요. 대구교대를 보면 정시에 있던 지역균형 전형 외에 5개 전형이 수시 모집으로 이동을 했던 점이 있고요. 서울교대의 경우는 기회균형 선발 전형을 통합해서 수시에만 선발한다. 그리고 농어촌 전형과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은 수시 모집으로 좀 이동이 됐습니다. 또 하나 특이한 것은 정시 모집에서 한국교원대가 가군에서 나군으로 변했다는 점도 상당히 의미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우리 학생의 비교과 활동 살펴볼게요. 학생부 강점 대 약점 살펴보시죠. 자, 먼저 우리 학생이 생각하는 학생부 강점은요. 학생의 관심 분야인 교육 관련 활동이고요. 선생님께서는요. 또래 상담 동아리, 교육 자율 동아리, 봉사 자율 동아리, 그리고 봉사활동 성적 상승세입니다. 우리 학생이 생각하는 학생부 약점은요. 희망학과인 유아교육과 관련된 구체적 활동이 없음을 꼽았고요. 선생님께서는요. 독서의 수에 비해 약한 내용과 2학년 때 많은 자율 동아리의 수를 약점으로 꼽았습니다. 선생님과 학생이 바라본 학생부, 뭐 다른 점도 있고 같은 점도 있고 그런데요. 자, 김선욱 선생님, 학생부의 강점 먼저 구체적으로 살펴주시죠.
네, 일단 우리 학생은 내신 성적이 상승세에 있어서 교과 세부 능력 특기 사항에서 수업에서 이루어진 부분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적극적으로 이제 학업에 임한 모습들이 잘 드러나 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이제 자기소개서에 잘 드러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1학년하고 2학년에서 이루어진 동아리 내용이 전공과 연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유아교육과는 아니지만 교육 관련된 활동들을 주로 했기 때문에 또래 상담 동아리, 그다음에 교육 자율 동아리, 봉사 자율 동아리 내용이 자기소개서 2번에서 잘 녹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선생님 계속해서 약점과 보완책까지 함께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우리 학생은 학교에서 이루어진 독서 프로그램에 1, 2학년 때 지속적으로 참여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참여하고 기록되어 있는 책의 권수에 비해서는 사실 책의 내용의 깊이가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단편으로 이루어진 내용들이 이제 각각의 권으로 기록되어 있는 경우를 보게 되었는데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유아 교육이거나 초등, 중등 교육이거나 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교육에 대한 관심이나 가치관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전공에 대한 관심 또는 어린이 심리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그런 독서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이 좀 보완되어야 될 점으로 꼽아봤습니다.
네, 선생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우리 학생 1학년 때 또래 상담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요. 2학년에 오면서 그것이 이제 영어 관련된 동아리로 옮겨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교육이나 봉사 자율 동아리는 따로 이제 학생이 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왜 2학년 때 지속적으로 또래 상담 동아리를 하지 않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 원래 또래 상담 동아리를 계속 하려고 했었는데, 다른 동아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그 동아리에 이제 가려고 했는데 인원이 미달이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인원이 남는 동아리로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상담을 이제 많이 하다가 보면 본인이 본래 계획했던 동아리가 있는데 이제 그것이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못하게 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아마 2학년 때 자율 동아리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자율 동아리가 3개나 되다 보니까 본래 정규 동아리에 자율 동아리 3개가 되다 보니 본인의 활동 내용이 잘 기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좀 아쉬움이 많이 남거든요. 나중에 자기소개서에서는 본인의 구체적인 역량이 잘 드러나게 작성해야만 조금 더 플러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선생님. 계속해서 우리 학생의 학생부 중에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우리 학생의 학생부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동아리 활동에서 찾아봤는데요. 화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학생의 그 교육자율 동아리에 보면 방과 후에 교육 관련 서적, 그다음에 영상 자료를 통해서 교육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직접 모의 수업을 진행한 내용이 있고요. 또 봉사자율 동아리에서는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했는데 야외 활동을 지도하고 그다음에 이제 종이접기나 만들기 활동 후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다시 고민하고 아이들을 위한 그다음 활동을 준비하는 내용에 굉장히 힘을 기울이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 교육에 대한 관심, 물론 유아교육은 아닐지라도 사실 교육에 대한 학생의 관심과 노력, 진로 설계가 잘 드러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2번에 있는 학교에서 의미 있게 했던 교내 활동, 세 가지 중에서 이 동아리와 봉사활동을 가지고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2학년 때 그 자율동아리 수가 많아서 학생만의 구체적인 모습이 잘 기록되지 않은 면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조금 더 드러날 수 있는데 약간 미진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했던 내용들 중에 그 경험과 깨달은 점을 바탕으로 자기소개서에서는 생활기록부에서 좀 아쉬움이 남았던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피력하는 그런 방법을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학생 입시 전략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 학생이 대학을 진학할 때 어떤 전형이 가장 유리할지 지금부터 우리 학생을 위한 대입 진학 로드맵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학생 대입 진학 로드맵 1순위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고요. 2순위 논술 전형이고요. 3순위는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자, 유석용 선생님, 학생부 종합 전형이 가장 경쟁력이 높게 나왔는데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학생의 경우는 이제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3곳, 논술 전형에 1곳, 학생부 교과 전형에 2곳 정도를 추천합니다. 1순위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되겠는데요. 교과 전형 부분 앞에서 선생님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성적 추이가 아주 좋다는 점이고요. 비교과 부분은 교육 관련 진로 희망사항, 창의적 체험활동, 봉사활동, 독서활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준비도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3학년에서는 모집 단위에 관련된 전공적합성 부분에서 독서나 자율활동 부분, 내신에서의 교과 성적 관리를 잘 해주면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보입니다. 2순위는 이제 논술인데요. 논술 준비를 좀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런데 이제 수능 최저가 있고 최저가 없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수능 최저에 대한 충족도를 좀 신경 써야 되겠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국어의 2등급, 영어의 2등급, 사탐 과목이 세계지리가 좀 잘하는 부분이 있어서 한 과목 정도의 2등급 목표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고, 학생부에서 수상 경력의 다수가 보입니다. 그 부분하고 국어 성적의 우수한 점이 논술 전형의 추천의 요인이 되겠습니다.
네.
유아교육과를 중심으로 해서 수시 모집 지원의 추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에선 중앙대, 성신여대, 덕성여대의 상향소신 적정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논술 전형에서는 덕성여대의 부분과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저희 성신여대하고 덕성여대를 보고 있는데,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에서 과 조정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덕성여대의 경우에서는 논술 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최저가 있습니다. 국어, 영어 플러스에 그 다음에 국어하고 탐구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세 개 영역 합이 3등급입니다. 아니, 8등급입니다. 이내 이 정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우리 학생 입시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세 분의 선생님들이 제시하신 추천 전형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유석용 선생님은 성신여대 한문교육과 교과 우수자 전형, 김선욱 선생님, 덕성여대 유아교육과 덕성인재전형, 최진규 선생님은 성신여대 유아교육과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세 분의 추천 전형 살펴봤는데요. 먼저 유석용 선생님께서 성신여대 한문교육과 교과 우수자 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성신여대 유아교육과가 아닌 한문교육과를 교과 우수자전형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괄 전형으로 학생부 100%를 보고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학생부 내신 성적은 그에 충분한 요인이 되는데요. 제가 추천한 이유 부분은 3학년 1학기 때 교과 내신을 좀 향상시킬 필요가 있다. 그리고 유아교육과나 국어교육과의 복수 지원이 가능한 부분도 있겠고요. 따라서 이제 경쟁률을 고려해서 지원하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김선욱 선생님께서는 덕성여대 유아교육과 덕성인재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덕성여대 유아교육과 덕성인재전형은요, 서류평가 100으로 일괄 합산 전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도 없고요. 2017학년도 합격자 평균 성적이 2.58등급이었습니다. 우리 학생의 성적보다도 우리 학생 성적 훨씬 더 좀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교육 동아리, 상담 동아리, 봉사활동 내용, 그다음에 적극적인 학교 생활을 바탕으로 지원한다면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해 보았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최진규 선생님께서는 성신여대 유아교육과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추천해 주셨습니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1단계에서 서류로 3배수를 뽑고요. 2단계는 이제 서류 60에 면접 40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3학년 1학기 내신 성적이 좀 향상된다는 전제하에서 보면은 교과 성적상으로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관건은 비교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학년 1학기에도 비교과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자소서 작성도 아주 면밀하게 이렇게 준비한다라면은 아마 학생이 가장 희망하는 그 대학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아마 의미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 혹시 궁금한 점 있어요?
어, 제가 지금 자율동아리 활동을 2학년 때랑 똑같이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런데 그거를 이제 그러면 좀 줄이는 게 나은지 궁금해.
이번 질문 어떻게 우리 세 분 선생님들 중에서 우리 김선욱 선생님 답변해 주시죠. 네, 네.
네. 일단 저희가 이제 3학년 때까지 동아리 활동을 굉장히 많이 지속한다는 건 학업에 있어서 굉장히 큰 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자율동아리가 제가 2학년 때도 많았다라고 지적을 드렸는데요. 조금 가장 그 핵심이 되는 교육 동아리나 봉사 동아리 중에 이렇게 좀 집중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학업에 더 힘을 써야 되는 때가 아닌가. 왜냐하면 3학년 1학기 내신이 가장 많이 반영되고 이때 성적이 상승세를 타면 이것에 대한 발전 가능성이나 우리 학생의 학업 그 성적의 어떤 성취도를 평가하는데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공부에 조금 더 집중해주고 자율 동아리는 좀 축소해주는 것이 적합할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 세 분의 선생님들께서 구체적으로 상담해 주셨어요. 오늘 어땠어요?
뭔가 좀 대학 지망할 때 뜬구름 잡는 느낌이 있었는데 좀 얘기를 해주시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좀 잡히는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감이 잡혔다니 다행입니다. 자, 오늘 상담 내용 이메일로도 보내드리니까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첫 번째 상담 마쳤고요. 우리 학생을 위한 추천 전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